안녕하십니까, 심하다입니다. 오늘은 거제도 신선대를 와봤습니다. 진짜 춥네요. 거제도는 바람이 억수로 붑니다. 저 앞에 저기 신선대라고 합니다. 풍경은 좋으나 추워서 못 내려가겠습니다. 저기 보면 노란 차가 있는데 포니지 싶은데, 아 맞네, 포니. 도저히 추워가 저 밑에까지 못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저녁이 이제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추워서 숙소로 가서 자고 내일 다시 거제도 한 편 올리겠습니다. 저 보이는 신선대, 카메라가 신선대 잘 보이십니까? 저기 사람들도 있네. 야, 신선대 가까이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사람들도 저기 많이 가가 있네. 와, 저 한 명 막 뛰어 올라가네. 저기 낚시하는 사람 같은데. 저기도 또 사람 많고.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신선대였습니다.